꼬꼬꼬꼬.
꼭꼭.
딸기.
딸기, 딩동댕.
딸기 맛은 어때?
뚜러베이.
스트로베리.
스트로베리?
맛은 어때?
영어도 안 해서였니?
새콤달콤.
이거, 아고.
아고. 이거는 당근.
딩동댕.
당근, 딩동댕.
토끼가.
토끼가 먹지?
토끼가 좋아해요.
그건 뭐야?
어?
방금 넣은 건 뭐지?
찌찌.
찌찌?
아니, 찌찌뽀뽀.
아, 삐삐뽀뽀.
찌찌뽀뽀.
삐삐뽀뽀.
아빠 눈 토끼. 아빠 눈 토끼.
토끼가 아빠 눈 아야겠지? 흙이 튀어가지고.
코끼리다.
코끼리다.
하나 코끼리.
눈,
꿀꺽 꿀꺽. 맞아요.
코가
코가 어때, 서연아?
키야.
길어. <clears throat>
응. 침대.
침대, 딩동댕.
네. 이거 수건, 이거는 수건.
수건, 딩동댕.
네.
수건은 어떨 때 쓰는 거지?
톡톡톡톡톡.
톡톡톡 세수 다 하고.
됐다.
케이크다.
백두가 합니다. 백두가 합니다.
말.
하야, 해주가 합니다.
후, 불었어?
아지,
에디.
이거는 뱀. 이거 뭐야?
그거 뭐야?
응?
매미.
네. 이거는 바지.
바지.
이거는 뽀로로 가방.
뽀로로 가방. 딩동댕.
이거는 고구마.
고구마.
수박, 수박다.
수박. 발 꽂아줄까?
수박.
수박. 딩동댕.
이거는 콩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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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구리.
곰돌이.
엄마 아빠 콩구리.
공구리.
잘 안 들어가? 됐다.
나비.
나비.
크롱.
크롱.
이거는 개구리.
개구리.
이거는 콩.
콩.
이거 봐.
그거 뭐지?
뭐지?
콩.
우기기.
웃기기. 웃기기 원숭이.
오렌지.
오렌지 비슷한 귤.
귤. 이큼 이큼
시큼시큼. <laughs>
비행기.
비행기.
자, 이거는 반지.
응?
반지. 이거요?
가지.
응?
그거? 보자.
응?
뭐지 그거?
뭐지?
뭐지?
응?
뭐지?
비누.
맞았어. 딩동댕.
응? 이거 봐.
그거 뭐지?
새우.
타요?
응.
맞았어. 근데 삐뽀삐뽀 소방차.
맞다. 피부 피부 토바다. 이거는 말.
말. 따그닥 따그닥.
말.
그거 뭐지?
이거지.
그거 한번 돌려봐봐. 아니, 그거 뭔지 아나?
이거는 오토바이.
뭐지? 보자. 오토바이.
오토바이.
아니.
딩동댕.
이거는 물.
물땡.
우유.
딩동댕. 알면서 일부러 그랬지.
우유.
우유.
삐용삐용.
삐용삐용 경찰차.
알았다.
이거는 빵.
빵. 딩동댕.
이거는 뽀로로.
뽀로로.
이거는 토비.
포비.
토비.
포비.
이거는 까까.
보자.
까까.
까까. <laughs> 서연이 까까 좋아요?
응.
아빠가 좋아요? 까까가 좋아요?
그 통이.
통통이 맞았어. 서연이 아빠가 좋아? 까까가 좋아?
아빠가.
고마워.
이거는 바나나.
바나나? 서연아, 누가 바나나 좋아하지?
이자.
의자. 누가 바나나 잘 먹지?
내려.
연이가 또 동물 중에
코코리가.
코끼리가? 아니, 그거 말고 있잖아.
응.
생각 안 나?
이거는 이자.
의자.
이거는 뱀.
보자 보자. 뱀.
한 개, 이동, 이동.
뒤뚱뒤뚱 펭귄.
이거는 뿅뿅.
삐용삐용 맞았어. 소리 들려?
아,
아가 소리 들려?
아니, 오토바이.
오토바이.
참에.
참외. 딩동댕.
이거는 배추.
배추. 딩동댕.
이거는 체리.
해리. 딩동댕.
이게 호도도.
코뿔소.
호도도.
<laughs> 뿔 있어.
뿔뿔.
맞아.
이거는 오이.
오이. 딩동댕.
이거는 컵.
컵. 딩동댕.
이게 이거 언니? 아이언맨?
보자.
아이언맨.
얼룩말 딩동댕.
아이언맨.
얼룩말 이쁘다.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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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얼룩말 눈 있어?
어. 양말.
양말.
양말 딩동댕.
비행기.
어, 비행기 아닌데 땡.
배.
맞았어. 딩동댕.
비행기 아니고 배.
맞아요.
이거는 콩고리.
곰돌이.
초콜릿.
초콜릿. <laughs> 맛있어, 서연이?
캐로.
타요. 맞아. 트럭.
치약 가국의 앙,
보자, 거북이.
두피.
루피. 딩동댕.
이게 뭐야, 뭐야. 토마토.
토마토. 딩동댕.
토마토. 엄마 토마토.
토마토다.
토마토. 초콜릿 안 먹어.
초콜릿 안 먹어? <laughs>
애플.
애플 땡. 애플 아닌데.
배.
딩동댕.
맥주죽 똑똑.
은매쭈쭈?
맥주죽 똑똑.
아, 은매쭈쭈 쪽쪽. 그게 젖소 젖짠 거? 아닌데, 젖소는.
한국어.
자전거 딩동댕. 그거는 그냥 소.
매마마, 매마마.
음메마마.
운동.
<laughs> 음메 소지.
이다.
보자.
이다.
맞았어. 쇼파. 의자를 왜 먹어?
배, 배, 배.
아, 땡.
무려.
딩동댕.
이거 무슨 모자야?
포도도 뭐야?
뽀로로 모자네.
손 일부러 장난친다고 배 이런 거지.
토마토.
땡. 비슷한데 아니에요.
애플.
애플 맞았어. 다른 이름으로 뭐라 그러지? 한글 이름 모르.
TV. 티,
맞아.
치즈,
TV 똑같아? 맞아요. 똑같아.
그런 노래?
블럭놀이? 아이고, 맞아요.
이거는 배.
땡. <laughs> 아니야, 잘 봐봐, 서연아. 우는 척 하지 말고. 서연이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
배.
이거 아니야. 칙칙폭폭 기차.
치키버버
잘 봐봐, 사진 다시.
호루.
포도 보자. 딩동댕.
그런데 공, 공.
공, 딩동댕.
빠빵 비켜주세요.
빵빵 비켜주세요. 자동차, 딩동댕.
근데 포코리.
포크리 보자. 맞았어, 포크리.
이거
불찾기,
두피.
주피? 땡.
아지.
어잉?
아지.
아이씨?
<laughs>
패티.
파치.
딩동댕.
이거 뭐야?
그건 뭐지?
오장, 오장.
옷장? 아, 비슷한데 아니에요. 그거 서연이 여기 막 물도 있고 우유도 있잖아, 여기 안에. 뭐지?
응?
저쪽에 있는 거. 밖에 있는 거.
나하고 있어.
냉장고.
난강이 차지, 차지, 차지,
어? 그릇.
비, 신발, 이런 게, 한대,
딩동댕. 감자 딩동댕.
이런 게, 이거는 차지, 까타, 까타, 까타.
세탁기? 어, 맞았어. 딩동댕.
이거 하다보다 아니야, 하다보다, 응.
사자 무서워 안 돼? 사자 안 무서워, 괜찮아.
하이보다, 아이보다, 하이보다.
아, 이쁘다 해줬어?
뭐, 뭐?
뽀뽀도 해줬어? 이건 뭐지? 야옹이.
야옹이, 야옹보다 아니고, 또,
다 했다, 서연이.
나지,
러디. 딩동댕. 박수 다 했어요. 서연이 박수 쳐.
팔,
수고하셨습니다.
또, 또.
또?